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새 일을 행하시고 새 날을 주시고 새 은혜를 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면서 감사하면서 오늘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존귀하신 이름, 거룩하신 이름을 송축합니다. 새날을 주시고 생명과 호흡을 주시며 기동할 수 있는 새 힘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의지하며 세상을 이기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한 달이 되게 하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구십육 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대신에. 아멘. 자, 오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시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어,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어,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어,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예, 오늘 본문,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 어, 예수님의 생애에 있어서, 지상 생애에 있어서 마지막 한 주, 어떻게 보면 고난의 행진이죠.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장면이 나오는데요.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간 그 마지막 관문이라고 하는 그 여리고, 그곳에서 두 소경의 그 외침, 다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어, 예수님의 참으로 고독함, 애로움, 어, 제자들마저도 예수님이 세 번씩이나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이 고난의 길, 죽으, 죽으러 가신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어, 그들은 바로 정치적인 메시아로서의 그 당시 사람들의 그 메시아관을 벗어나지 못한, 그러니까 안타깝죠. 그러나 두 소경은 달랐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어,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은 예수님께서 희생제물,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제물로 가신 것임을 고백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가까이 벳바게라고 하는 그 마을에 당도했습니다. 거기서 제자 둘을 보내는데, 에, 두 제자를 보내시고 맞은편 마을에 가서 가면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볼, 볼 것이다. 그것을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고 말씀합니다. 네, 그러면서 어, 예수님께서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그러니까 주인이 말하겠죠. 어, 당신들은 누이시길래 누구요? 이 나귀를 응? 다짜고짜 와서 풀어가려고 하는 당신들은 누구냐고 누가 묻거든 주께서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돌려보내리라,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예수님, 예수님께서 당신을 이 주, 이 주로 어, 말씀하는 것, 어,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이 만유의 주, 만유의 주인으로서, 주권자로서 예수님께서는 그 권세를 가지고 말씀합니다. 그 나귀의 주인이 있죠. 그러나 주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에요. 천하 만물의 주인이에요. 모든 인생과 족속, 열방, 그리고 천지 만물, 모든 것의 주님, 주인이, 주권자가 바로 주님이라고 하는 것을 선포합니다. 지금 공적으로, 주님이 공적으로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만왕의 왕으로서 이 세상 모든 통치자 중에 통치자, 왕 중에 왕, 주인 중에 주인, 당신이 주님으로서, 왕으로서, 모든 만물의 주인으로서 주님이 요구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그 나귀의 주인일 뿐만 아니라 모든 인생과 만물의 주인이라는 거죠. 예수님 지금 왕으로서, 당신이 통치자로서 요구하는 거예요. 왕은 바로 통치할 뿐만 아니라 이 병사들을 징, 징용할 수도 있고 징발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은 바로 마지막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예수님은 그 나귀를 타시기 위해서 주님은 그 나귀를 주님은 요구하십니다. 무엇으로서? 왕으로서, 주인으로서, 주님으로서 그분이 통치자요 당신이 왕이심을 공적으로 예수님이 드러내시는 장면입니다. 그러면 즉시 보내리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삶 속에서 우리에게 무엇인가 요구하실 때 그분은 우리의 왕으로서, 우리의 주인으로서, 이 세상 만물의 통치자로서, 하나님의 나라 왕으로서의 요구하는 겁니다. 다 주님의 것이에요. 주님이 주신 것이에요. 오직 이 세상 만물, 우리의 모든 것까지도 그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분은 만물의 창조자요, 통치자이신 왕이신 이 주님이 요구할 수 있습니다. 주께서 요구하실 때, 주께서 쓰시겠다 할 때 우리의 재물, 우리의 물질, 우리의 달란트, 또 우리 자녀들, 우리의 인생, 그 왕의 요구 앞에 왕이 쓰신다 할 때 우리가 그 왕께 우리의 주인이 요구하시는 그 요구를 우리는 순종하고 그 왕께 드릴 수 있는, 이게 믿음입니다. 그 나귀는 얼마나 어, 정말 아름다운 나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당시에 나귀는 운송수단이었어요. 짐을 실어 날리고 사람을 실어 날리는 운송수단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태우는 나귀, 예수님이 쓰신다고 하실 때 부름받은 나귀, 얼마나 그 이 나귀의 생애 가운데 나귀, 나귀는 얼마나 그 보람된 예수님의 지상의 마지막 생애, 그것도 고난의 행진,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 마지막 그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실 때 태웠던 그 자기의 등을 들였던 그 나귀, 얼마나 영광이었을까. 우리 생애 가운데 주님이 우리를 요구하실 때 드릴 수만 있다면 내 시간, 내 물질, 내 재능을 하나님 앞에 주님께 내어드릴 수만 있다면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고 은혜고 영광이겠는가. 주께서 쓰시겠다 할 때 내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왕의 길에 그 우리의 등, 등을 내어드릴 수 있다면 큰 축복이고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님께서 제자들을 불러서 나귀와 나귀 새끼를 데려오게 합니다. 저는 여기에서도 어, 묵상이 됐습니다. 왜 주님은 나귀와 나귀 새끼를 함께 데려오게 했을까? 그 주님은 바로 나귀와 나귀 새끼, 어, 그 어미를 잃은 나귀, 그가 다짜고짜 누군가가 와서 그 엄마를 낚아, 낚아채듯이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고 주인은 허락했을지라도 그 만약에 나귀와 나귀 새끼가 생이별을 한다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주님께서는 평화의 왕이에요. 주님께서는 사랑의 왕입니다. 그 나귀와 나귀 새끼의 이별을 주님은 허락지 않습니다. 나귀와 나귀 새끼를 함께 데려오도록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지막 지상에서의 이제 마지막 한 주간을 보내는데 그 관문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시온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지금 이 나귀 새끼와 나귀를 어떻게 보면 간택하듯이 선택하듯이 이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는 거죠. 이미 성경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그 예수님께서 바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실 것을, 나귀를 타고 시온에 들어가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 성을 향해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자들에게 나귀와 나귀 새끼를 데려오도록 이렇게 하신 말씀은 구약의 예언의 말씀을 응하게 하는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그 자체가 벌써 메시아로서 바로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한 이 하나님의 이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로서 지금 예수님께서 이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우연이 아니고 이미 구약 성경이 예언한 바를 성취하시는 메시아, 성취하시는 왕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 말씀, 선지자라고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오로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러 오신 왕, 메시아로서의 지금 그 걸음을 걷고 계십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의 모범이에요. 예수님은 자기의 영광, 자기의 뜻, 목적이 아니라 아버지의 영광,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목적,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우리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바로 희생 제물, 유월절 어린 양의 그 제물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유월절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바로 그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 이 유대 백성들이 바로 모여듭니다. 출애굽을 기념하기 위함입니다. 애굽의 종살이하고 그 갇혔던, 붙잡혔던, 이 죄악에 잡혔던 그 백성들이 바로 애굽을 빠져나온 것을 기념한 그 절기가 유월절이죠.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서 예수님이 이제 이제 잡히시는 거죠. 그래서 이 네 왕이 임하나니 곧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명예 매는 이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주님은 이 왕, 평화의 왕입니다. 이미 그 예수님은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줬죠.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입니다. 살렘 왕은 곧 평화의 왕이란 뜻입니다. 멜기세덱의 이 세덱은 의죠, 의. 그러니까 예수님은 평화의 왕, 그리고 의의 왕입니다. 그리고 나귀를 탔다는 것은 겸손의 상징이죠. 어, 이 나귀는 전쟁, 싸우는데 동원되는 이 짐승이 아닙니다. 가축이 아닙니다. 나귀는 이 짐을 싣거나 자기 주인을 태우는, 어떻게 보면 평화의 상징이죠. 겸손의 상징이죠. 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나라 왕이신 예수께서 바로 나귀를 탄다는 것은 겸손한 왕, 겸손의 왕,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서 온 그 왕, 이 메시아, 이 제사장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평화의 왕, 이 당시에 이 영웅 호걸들은 바로 전쟁에서 승리하면 전쟁에 나갈 때도 말을 타고 나갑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도 그들은 군마를 타고 개선 장군으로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이 장군들, 영웅들, 이들의 상징은 뭐냐? 이 싸움터에 나가는 그들은 말을 타고 전쟁을 치르고 개선할 때도 말을 타고 옵니다. 군마를 타고 옵니다. 그 군마는 정복의 상징입니다. 힘과 권력의 상징입니다. 자, 노마 팍스나, 이 바로 뭐예요? 이 팍스 로마나, 이것은 뭐예요? 모든 이 길은 로마로 통하고 곧 로마의 평화, 로마의 평화는 뭐예요? 정복, 정복에서 힘과 권력의 상징, 그 정복의 상징으로 주어진 평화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나귀를 타셨어요. 겸손한 왕이란 말이죠. 평화의 왕이란 말이죠. 예수님은 세상의 정복자들처럼 이 군사력으로 힘과 권력과 칼로 정복하고 주는 평화가 아니라 예수님은 자기가 당신이 겸손한 왕이 왕으로 오셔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그 예수님은 정복에서 주는 평화가 아니라 예수님은 당신이 나귀를 타고 이 겸손한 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희생 제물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의 대속물, 당신이 죽으심으로 십자가에 제물 되어 주심으로 주시는 평화입니다. 그 나귀를 타고 예수님이 입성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고 예수님을 그 위에 타도록 하십니다. 이 제자들이 겉옷을 바로 안장 삼아 예수님이 타도록 했고요. 무리의 대다수가 겉옷을 벗어서 길에 폅니다. 다른 이들은 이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폅니다. 그게 바로 종려나무 가지죠. 종려나무, 이것은 바로 승리의 상징입니다. 예수님이 나귀를 탄 겸손한 왕, 평화의 왕이지만 이 종려나무 가지를 편 것은 예수님께서 어둠의 권세, 마귀의 권세, 악한 이 세상을 하나님과 단절시키고 죄와 죽음으로 통치하는 어둠의 권세자 사탄 마귀에게서 죽음의 권세에서 승리하는 바로 승리의 상징으로서 사람들이 나뭇가지를 깔도록 하는 거죠. 자, 겉옷은 바로 당시의 이 신분, 명예의 상징이기도 하죠. 이 겉옷은 바로 팔레스틴 지방에서 이 더위를 피하게 하고 밤에는 추위를 피하게 하는 이불로도 썼던 아주 귀한 옷입니다. 그들이 겉옷을 펴서 이 예수님이 앉도록 하시고 그 겉옷을 펴서 그 예수님이 그 위에 이 나귀를 타고 입성하도록 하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이 바로 바로 왕으로서 왕으로서 입성하신 최대의 환대, 그들의 이 귀한 옷을 펼쳐서 예수님을 왕으로서 메시아로서 환대하는 이 구약 성경의 그 예언을 성취하는 이 왕으로서 메시아로서 입성을 축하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소리 높여 외칩니다. 앞서 뒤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자, 호산나, 이제 구원하소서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것은 메시아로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유월절 어린 양 희생 제물이 되기 위해서 입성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이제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구원하소서 이렇게 외칩니다. 그리고 다윗의 자손 찬송하리로다. 다윗의 자손이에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분은 바로 메시아죠. 메시아. 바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해요. 근데 이 예루살렘 이 시민들보다 먼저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쳤던 자가 바로 어, 누굽니까? 소경입니다. 소경. 소경 바디매오. 또 다른 소경이 소개되어 있죠. 이 마태복음에는. 그들이 바로 예수님을 바로 메시아로 고백했어요. 다윗의 자손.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다 이게 바로 메시아를 상징하는 말들입니다. 메시아, 왕으로서, 메시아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입성하신 그것을 말씀합니다. 자, 이 시온은 바로 뭐냐? 시온에는 바로 산이 있고 시온 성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바로 하나님의 보좌가 하나님의 통치의 상징. 자, 시온은 바로 예루살렘 성읍 사람들, 바로 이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문학적 표현이에요. 그곳에 바로 왕으로서, 주님은 메시아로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있는 죄 문제를 해결하는 이 제사장, 영원한 제사장으로서, 자, 살렘왕 멜기세덱, 평화의 왕으로서, 의의 왕으로서, 그는 선지자로서 지금 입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펴고 겉옷을 펴고 왕으로 메시아로 입성하신 다윗의 자손으로 입성하신 예수님을 맞이하고 환호성을 지르면서 환호합니다.
온 성이 소동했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이는 누구냐 하거늘 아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대제사장인지도 몰라요. 그들은 이것을 곱지 않은 시선으로, 그들은 그 영광이 자기들에게 영광이 쏟아지기를 원하는 자들이죠. 자기들의 영광을 쟁취한 자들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예수께 쏠리는 거 평소에도 원치 않았어요. 진상조사단을 파견해서 그들은 바로 예수의 흠, 책을 잡기 위해서 올가미 질문을 던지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면 그 예수를 시기하고 잡아 죽일까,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지금도 아마 그들이 온 성이 요동하니까 누구냐고, 저가 누구냐고 했을 거예요. 우리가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선지자 예수로는 불충분하죠. 자, 앞서 말한 다윗의 자손. 다윗의 자손은 뭐예요? 메시아입니다. 왕입니다. 그리고 이 유대의 일부 사람들이 고백했던 선지자. 자, 나왔죠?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누구십니까? 바로 제사장이죠. 백성과 하나님 사이의 희생 제물이 되시는 제사장. 그러니까 이 그 고백 속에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 그가 참 선지자로서, 참 왕으로서, 참 메시아, 그리고 참 제사장으로서 희생 제물. 자, 짐을 진다. 나귀가 짐을 진다. 이 바로 뭐예요? 인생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는 나귀의 모습으로 입성하신 예수님. 바로 그 예수님은 본인이 희생하심으로, 희생 제물이 되심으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주심으로 메시아로서의 죽음입니다. 제사장으로서 죽음입니다. 자, 오늘 예수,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은 평화의 왕. 그리고 예수님은 주님이다. 예수님은 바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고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분이에요. 우리는 청지기일 뿐이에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이 세상 만물의 만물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만물을 사용할 수 있는 권세가 있는 분입니다. 주께서 쓰시겠다. 우리를 주께서 쓰신다고 할 때 우리의 재능, 우리의 재물, 우리의 자녀, 우리의 인생을 드릴 수만 있다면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이름 모를 나귀, 그 나귀가 등을 내어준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에 주님이 쓰실 때 우리의 황금기를 드릴 수만 있다면 우리는 나귀처럼 쓰임받을 수 있는 존재, 그런 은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그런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평화의 왕, 그리고 의의 왕, 겸손한 왕, 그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아서 우리가 주님께 드릴 때, 쓰일, 쓰임, 쓰임 받을 때 예, 그런 온유한, 겸손한 그 나귀처럼 드려지고 주께서 쓰신다고 했을 때 언제든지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 아름다운 일생이 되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고 또 이 나귀가 사람에게 등을 내어주고 예수님께 등을 내어주고 짐을 져준 것처럼, 짐을 진 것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우리 인생의 짐을 지러 희생하러 오신 예수님을 삶을 본받아서 우리가 그 왕을 소개하고 저가 누구냐, 사람들이 물을 때 예수가 누구냐, 저 입성하는 분이 누구냐 했을 때 왕이신 우리의 주님, 주권자이신 주님, 메시아이신 주님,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주님, 평화의 왕, 하나님의 나라 왕이신 주님, 참 선지자이신 주님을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천 년 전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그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주님, 고난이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주님은 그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이루는데 순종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또 주님의 뜻 앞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 나귀를 쓰신 주님, 우리가 나귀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가장 중요한 그 예루살렘 입성할 때 타셨던 그 나귀처럼 우리가 우리 일생 중에 주님이 가장 필요로 할 때 우리의 일생을, 우리의 물질을, 우리의 재능과 달란트를 드릴 수 있는 나귀와 같은 순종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평화의 왕, 겸손의 왕, 의의 왕이신 예수님을 드러내고 증거하고 소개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게 하여 주시고 희생하시고 섬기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인생에 짐을 져주신 주님처럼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겸손한 나귀, 온유한 나귀, 그런 우리 생애가 되도록 우리를 사용하시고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